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십오 년 어, 십이월 육일인데요. 어떤 일 때문에 여기를 찾아주셨는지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눈 때문에 고민하다가 유튜브를 봤는데 양안복시라는 말을 듣고선 어, 그래서 내 눈 같다.
네. 아, 예. 양안복시요. 예.
제 눈이 왼쪽 오른쪽 눈 둘 다 어, 하나는 비스듬히 하나는 위아래로 다 이렇게 어, 상이 맺히다 보니까는 두 눈 뜨고 보면 어, 네 개로다가 이게 예, 예, 예.
네. 위아래로요. 네. 네. 하나의 물체가 네 개로 보이는 이런 불편이었죠.
예, 한쪽 눈에선 위아래가 둘 수도 있고 또 왼쪽 눈은 그, 저, 그러니까 북서쪽으로 해서 비스듬히 이렇게 두 개.
위아래로. 네. 네. 네, 이렇게. 네.
그래서 예, 달을 보면 달이 네 개예요.
그래서 합이 네 개네요. 달이 네 개요.
겹쳐가지고.
아, 굉장히 실제로 맞닥뜨리게 되면 굉장히 불편한 시력인 거네요.
예, 예.
아, 그래서 오셨죠. 끄신 지는 얼마나 되었고 그런 불편을 개선하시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거 네 개 된 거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음, 오래됐어요.
예, 아마 십 년도 넘지 싶은데, 음, 그러다 보니까는 그 책을 읽을 때, 또 업무 보느라고 모니터 앞에 앉을 때, 또는 운전할 때 그 대시보드에 있는 내비게이션 보는 거, 그리고 도-, 고속도로에 있는 표지판 볼 때, 그러다 보니까는 안경을 세 개를 끼고선 운전하면서 보통 불편한 게 아니었어요.
어, 꽤 오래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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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지판, 이정표 이런 거 중요하죠. 아, 아, 그러셨네요.
그런데 어디에도 양안복시 얘기하는 안경점이든 그런 게 없, 용어가 없어가지고 와서 안경을 맞추게 됐죠.
네. 아, 감사합니다. 실제로 안경을 써보시고 지금 며칠이 흘렀잖아요.
예.
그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경이 하나로 됐다라는 거. 그러니까 안경 하나, 하나 가지고 하나로 됐다.
아, 안경이 하나로, 아, 세 개였는데 하나로 됐다.
이 안경을 딱 끼니까는 이십 미터 선명하게, 어, 초점이 잡혀서 보이고, 물론 가까이도 보이고, 스마트폰으로 했을 때 스마트폰에는 작은 글자도 보이고, 그래서 이게 그런 복시를 조정하면서 다초점인 기능이 있더라고요.
초점이 잘 맞춰졌네요. 아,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먼 건 보는 건 한계 있지만은 그래도 일상생활하는 데는 괜찮다.
아, 네.
사람하고 만나고 지나가면서 아는 척하고, 또 책 볼 때, 또 컴퓨터 앞에서 모니터 볼 때, 일상생활에서는, 어, 아주 만족스러운 뿌였던 것들이 초점도 맞을 뿐만 아니라 모든 사물이 깨끗해 보여서 그러니까 눈부심을 차단해 주니까는 창들이 선명해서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
네. 네. 완화시켜주죠. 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